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능인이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부자가 되는 것? 좋은 직업을 가지는 것? 아니면 좋은 가정을 이뤄서 행복하게 사는 것? 그런데 그것을 왜 하고 싶으신가요? 내가 바라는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우리가 자주 하는 다이어트, 영어 공부, 취업 준비 같은 것들을 하기 이전에 우리 삶 전체에 대한 비전이 세워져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그 전체 비전에 맞게 세부적인 목표를 세우고 전략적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나의 비전을 구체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영감받고 동기부여 받을 수 있는 그런 도구, 바로 비전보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의 비전보드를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비전보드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시각적으로 나의 목표, 꿈을 보드에다가 표현하는 것입니다. 보통은 되게 큰 액자나 큰 보드에다가 사진 혹은 그림 같은 것들을 직접 그리기도 하고 어쨌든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서 보드에 붙여놓는데요. 저는 깔끔하게 카테고리화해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비전보드를 처음 접하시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막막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제작한 비전보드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에 사는 것이 꿈이고요. 이런 가구들로 인테리어된 집에서 살고 싶다. 그리고 나의 서재가 있어서 사색하거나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는 그런 공간이 따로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또 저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나 생일날 같은 특별한 날이 있으면 사람들을 초대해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요. 또 제가 애프터눈 티 차 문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차를 마시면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그런 활동을 기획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정을 이루게 된다면 제가 여러 가지 요리를 해서 가족들과 나눠 먹는 상상을 해봤고요. 그리고 아이가 있으면 이렇게 잘 놀아주고 또 가정을 이루는 이런 모습을 상상했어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꾸준히 해서 건강미 있는 날씬한 몸매를 가지고 싶다라고 비전보드에 붙여놨고요. 그리고 제가 영어를 지금 좀 못하는데 영어를 계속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외국인과 자유롭게 영어 회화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건 유엔에서 연설하는 그런 사진이지만 사실 유엔까지는 아니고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신감 있게 나의 주관 있는 그런 생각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차원에서 이런 사진을 만들어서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브런치 스토리에서 꾸준히 에세이를 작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글들이 모이면 나중에 에세이북으로 출판을 하고 싶고요. 이 책이 나중에는 100만 부를 돌파하게 된다라는 의미를 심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사진을 활용해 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꾸준히 독서하는 그런 습관을 형성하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책을 2024년에는 100권을 읽겠다라고 해서 보드에 만들어 놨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2024년에는 조금 불가능할 것 같고 제가 책 읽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많이 읽겠다라는 포부를 이 비전보드에 넣어봤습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과 오로라를 보고 싶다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비전보드 안에 넣었고요. 함께 여행을 많이 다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싶다. 나의 유튜브가 나중에 성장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고 싶다. 이거는 김미경 선생님의 연설하는 모습을 캡처해서 제 얼굴을 붙인 건데요. 저도 나중에 이렇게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사진을 붙였습니다. 다능인이 유튜브 채널이 이제 많이 성장해서 구독자가 60만 명을 넘은 그런 사진이고요. 제 통장에는 100억 원이 찍혀 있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이 사진을 또 오려 붙였습니다. 제 소득은 패시브 소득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디 여행을 가 있거나 다른 일을 하고 있거나 놀고 있을 때도 자동으로 수익이 쌓일 수 있는 그런 소득이 70% 이상은 차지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또 요 사진을 붙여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의 비전보드를 직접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저도 비전보드를 직접 만들어 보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시크릿이라는 책이 되게 유행을 하면서 예전부터 비전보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저처럼 내가 되고 싶은 꿈과 목표를 시각화하는 자료를 찾아서 직접 오리고 붙여서 비전보드를 만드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요?
저는 이걸 직접 하면서 아, 이 비전 보드도 알고만 있는 게 아니라 직접 해봐야 되는구나, 정말 유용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비전보드는 만들어 놓고 덮어놓고 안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생활하는 곳 가까이에 두고 자주 보면서 이 목표를 상기시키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현대사회에서 성공을 이룬 많은 분들이 이 비전보드를 만들어서 자주 곁에 두었고 목표를 성취했다라는 증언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조금 유치해 보일 수 있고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5년, 10년, 50년, 먼 미래까지 상상하면서 내가 도대체 어떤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하기 때문에 조금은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이 비전보드를 기회로 여러분들이 나의 삶을 어떻게 꾸려나가고 싶은지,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은지를 상상하면서 제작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실행해 보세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목표를 성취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큰 삶의 비전을 계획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만다라트를 활용해서 단기 목표를 설정하고 이뤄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 볼까 합니다. 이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능인이었습니다. 안녕!